안녕하십니까, 쿠자입니다. 오늘은 이 토마토 소스를 이용해서 정말 간단하지만 누구나 정말 있어 보이는 뭔가 멋있는 그런 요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가지면 지인들 초대해서 정말 요리를 좀 하는 것 같은, 요리를 좀 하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한 비주얼이 나오는 요리, 출발하시죠. 오늘 재료는 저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새우, 베이컨, 파프리카, 소세지, 마늘, 양파, 버섯, 그리고 계란, 그리고 치즈와 버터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집에 있는 재료 뭐 있는 거 사용하셔도 되고 없는 거는 패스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마트 가서 시판용 토마토 소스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홀토마토, 캔 토마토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캔에 들은 홀토마토를 구매해 놓으시면 유통기한도 굉장히 길고, 사실 시판용 소스로 만들 수 있는 토마토 요리는 약간 한계가 있는데 이 홀토마토로는 정말 많은 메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캔 홀토마토를 굉장히 많이 사서 쟁여두는 편이에요. 오늘 만들 요리는 샥슈카 egg in hell로 불리기도 하는데 중동 요리예요. 중동 요리고 안쪽에 약간 향신료를 넣은 토마토 소스, 뭐 토마토 스튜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샥슈카는 정말 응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배워놓으시면 정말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네, 먼저 재료 손질. 저는 양송이 사용하는데 뭐 새송이나 뭐 아무 버섯이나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베이컨도 그냥 조그맣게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스타로 해먹고 빵에 찍어 먹고 하는 스튜 형식의 요리라 조그만 게 더 훨씬 먹기가 좋지. 그 다음 집에 이렇게 소세지 있으신 분들은 소세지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마늘은 빻아주세요. 오늘은 소테팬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스튜 같은 것들은 벽이 좀 있는 후라이팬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벽이 좀 있는 후라이팬이나 냄비 넣어주시는 거예요. 알리올리오랑 똑같죠? 마늘이 끓기 시작하면 마늘을 한쪽으로 몰고 여기에 베이컨 그리고 햄을 같이, 불은 계속 중불, 마늘 타지 않게 잘 뒤집어주고, 네, 불은 계속 중불로 익혀주는 거죠. 이렇게 베이컨하고 햄에서 색깔이 약간 노릇노릇하게 올라오면 그때 이제 여기에 양파하고 파프리카 같이 볶아줄게요. 양파하고 파프리카를 넣으면서 거기에 동시에 버터를 하나 딱 넣어주는 겁니다. 아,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약간 매콤한 맛을 좋아해서 페페론치노를 넣을 건데, 매운맛 싫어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아이들하고 같이 드실 분들은 이 페페론치노는 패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이것도 뭐 저는 있어서 그냥 넣는 겁니다. 새우.
야채가 익었을 때 마지막으로 버섯. 이렇게 해서 재료 다 넣고요. 재료가 거의 다 볶아졌을 때 이제 약간 재료에서 노릇노릇하게 맛있는 색이 올라오고 냄새가 날 때 이제 그때 이 토마토 캔을 한 캔 다 넣어줄게요. 요거 한 캔이면 토마토가 한 세네 알 정도 들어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이건 많이 들었네. 이 상태에서 소스가 약간 걸쭉걸쭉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걸쭉하지도 너무 묽지도 않게 딱 그 정도를 조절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너무 소스가 좀 굳어져 있다 할 때는 우유를 사용해서 조금 걸쭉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 상태에서 파프리카 파우더 또는 큐민 이런 것들을 넣어서 향신료를 넣어서 약간 향을 이끌어내 주시는 게 좋은데, 사실 집에 이런 것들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패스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있으신 분들은 살짝 넣어주시면 훨씬 더 이국적인 풍미를 느끼실 수 있어요.
파프리카 맛이 나요?
아니? 약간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유럽 냄새가 나지. 네, 이 상태에서 간을 한번 볼 건데요. 이 상태에서 간을 봐주실 때 약간 짜지 않게 약간 심심하게 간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마지막에 치즈를 많이 갈아 넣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심심하게 간을 봐서 소금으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아. 아주 좋아. 이렇게 소스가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이때 불을 최대한 약불로 뽀글뽀글 뽀글뽀글만 올라올 수 있게 약불로 내려주고, 이 계란을 넣을 거거든. 이 계란을 3알 넣을 건데 계란이 들어갈 자리를 좀 미리 잡아주는 게 계란 모양을 안 흐트러뜨릴 수 있어. 이렇게 약불로 뽀글뽀글 올라오게 한 상태의 불 크기 최대한 약불로 줄여주고, 이때 계란을 딱 넣고 뚜껑을 딱 덮고 지금부터 정확하게 4분. 4분이면 반숙이 딱 익어져 있을 거야. 4분이 된 상태에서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오잉.
이렇게 해서 계란이 아주 살짝 반숙이 돼, 지금 이 상태가 딱 좋은 거야. 그래서 지금 4분 정도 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피자 치즈를 살살
다 부어요, 그냥.
다 부어버려?
네. I love cheese.
다시 뚜껑을 덮어서 한 1분 정도 치즈만 딱 녹을 정도만 하면 이제 끝이지, 완성이지. 짜라짜란 짠. 짜라짜란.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톡톡 만져봤을 때 이게 쑥쑥 들어가잖아. 이때가 진짜 무슨 이제 여기다가 네, 이렇게 에그인헬이 완성되었습니다. 계란이 반숙으로 익으면 마지막에 기호에 따라 추가로 치즈 갈아서 올려주거나 바질 또는 허브, 파슬리 등으로 데코해서 마무리해주시면 정말 그럴듯한 비주얼이 나오며 맛은 당연히 최고일 거예요. 그냥 이대로 스튜로 즐기셔도 좋고 빵에 찍어 드시면 더 좋고 여기에 파스타면을 삶아서 와인과 같이 드시면 정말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샥슈카, 에그인헬, 요리 이름도 뭔가 그럴싸하고 비주얼도 괜찮은데 만드는 건 너무 쉬우니까 가족, 지인 초대해서 브런치 또는 한 끼 식사로 강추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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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네, 이상 여기까지 쿠자였고요. 저는 더욱더 좋은 정보와 맛있는 레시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쿠자였습니다.